네, 10시 구간 시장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은 것은 이제 2차 전지 종목이다, 이런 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반도체가 저무는 대신에 2차 전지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증시 갭상승 출발을 했다가 약간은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코스피 지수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현재 구간 0.26% 소폭으로 하락 중에 있습니다. 2403포인트 선 지나가고 있고요. 거래대금은 3조 원 넘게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면서 저점을 딛고 낙폭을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분봉 차트 확인해 보시죠. 오늘 출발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개장 직후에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바로 최고점을 찍어내기도 했는데요. 오늘 장중의 최고점은 2423포인트에서 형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 급격하게 탄력이 둔화가 되면서 2402포인트까지 내려갔는데요. 2402포인트가 최저점이었는데 이 저점을 딛고 조금씩 다시 한번 낙폭을 축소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는 2407포인트 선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수급 상황 체크해 보시죠. 오늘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세를 기록 중이고요. 개인만이 홀로 매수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개인이 596억 원 사고 있고요. 반면에 외국인은 98억 원 팔고 있는데 4거래일 만에 매도세로 전환을 했습니다만 장 초반에 비해서는 매도 물량을 축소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기관은 476원 팔면서 이틀 연속으로 매도 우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 살펴보시죠. 코스닥 지수도 하루 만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 현재는 0.38% 하락 중에 있고요. 821포인트 선 지나가고 있는데 코스피 지수보다도 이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이 더 큰 폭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5조 5천억 원 넘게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코스닥 지수의 흐름 분봉 차트 통해서 더 자세하게 파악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갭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개장 직후부터 고점을 터치했는데요. 오늘의 고점은 829포인트였습니다. 829포인트를 터치한 이후부터는 탄력의 둔화가 되고 있고요. 그 이후부터는 자잘한 변동성이 나타났지만 이 박스권 내에서 약보합권 움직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수급 상황 확인해 보시죠. 네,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기록이 되고 있고요. 개인만이 홀로 매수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개인이 1,734억 원 사고 있고요. 외국인은 1,282억 원, 기관은 343억 원 팔고 있습니다.
넘어가서 특징주 살펴보시죠. 오늘 시장에서 가장 크게 두각을 드러내는 것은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입니다. 이 안에서도 세부적으로 살펴볼 만할 정도로 2차 전지 관련 종목들 타이틀을 달고 있으면 일제히 오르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우선 2차 전지주 중에서도 이 셀업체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차 전지 셀업체들이 일제히 오르는 것의 중심에는 LG에너지솔루션의 호재 소식이 있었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이 미국 애리조나에 7조 2천억 원을 들여서 신규 원통형 및 에너지 저장 장치 리튬 인산철 배터리 공장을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생산 능력은 43기가와트로 북미 지역에 위치한 글로벌 배터리 독자 생산 공장 중에 사상 최대치라고 하는데요. 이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투자 계획 발표가 나온 만큼 증시에서는 2차 전지 관련 종목들, 그중에서도 셀업체들 그리고 소재 종목들이 일제히 오르고 있습니다. 관련 주가 흐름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LG에너지솔루션이 2.81% 상승 중에 있고요. 58만 5천 원 선을 터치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60만 원 선까지 올라가는 것 아니냐 이런 전망도 함께 나오고 있어서요. 앞으로의 주가 흐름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이어서 LG화학도 살펴보시죠. LG화학 1.88% 오르면서 70만 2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장중에는 2% 넘게 오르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70만 2천 원 선까지 탄력이 살짝은 둔화가 됐습니다만 여전히 빨간불을 켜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으로 삼성 SDI가 1.67%, 1.81%까지 상승폭을 확대해 나가고 있고요. 73만 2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또 포스코케미칼이 4% 넘게 오르면서 탄력을 받아 나가고 있는데요. 4.21% 오른 27만 1,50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L&F도 11.75% 오르면서 29만 9,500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L&F는 개별적인 호재 소식도 한 가지 있습니다. 증권가의 평가가 좋았기 때문인데요. L&F에 대해서 테슬라 등 신규 상위권 고객사를 확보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를 하면서 주가까지 함께 탄력을 받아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상승을 하다가 현재는 0.21%로 탄력이 둔화가 됐습니다. 23만 3,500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천보가 9.23% 오른 24만 8천 원, 저스템이 10%대 상승률을 나타내며 18,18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또 엔시스 같은 경우에 10.26% 오른 14,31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의 투자 계획에 따라서 수혜를 가장 많이 입을 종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엔시스 같은 경우에는 전극 공정에서 모듈 공정에 이르는 2차 전지 전체 제조 공정의 비전 검사 장비 라인업을 보유한 국내 유일 업체로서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전망까지 함께 호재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주는 MLCC 관련 종목인데요. 회복 본격화 전망에 오늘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MLCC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스마트폰에도 사용이 되지만 또 2차 전지와도 엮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오늘 여러 가지 호재 소식이 나온 가운데 앞으로 이 시장 확대 기대감 그리고 회복에 대한 기대감까지 반영이 되면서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빨간불을 켜내고 있는 건데요. 우선 중국의 전반적인 IT기기 수요가 예상보다 양호한 가운데 MLCC 사이클이 본격적인 회복세에 진입한 것으로 보이면서 주가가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삼성전기가 오늘 증권가의 가장 좋은 호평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요. 삼성전기가 전장과 AI 산업 부품 수요 확대로 MLCC가 회복세로 들어섰고 수요 추가 개선으로 하반기 회복 강도가 더 강해질 것으로 판단하면서 증권가에서는 호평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중심에 있는 삼성전기부터 주가를 파악해 볼 텐데요. 증권가의 평가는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다른 MLCC 관련 종목에 비해서는 탄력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도 특징으로 잡아볼 수 있습니다. 0.26% 소폭으로 내리고 있는 중이고요. 15만 4,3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른 MLCC 관련 종목들은 일제히 탄력을 받아나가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종목들 중에 하나죠. 삼화콘덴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화콘덴서는 오늘도 탄력을 받아나가면서 상승불을 켜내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주가 흐름 체크해보시면 4% 넘게 상승 중에 있고요. 4.62% 오른 5만 1,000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주가 흐름 살펴보시면 올해 들어서면서부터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5만 1,000원 선까지 올라가는 모습 함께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RF세미가 0.6% 오르면서 4,200원 선을 터치하고 있고요. 대주전자재료는 음극재료도 관련이 되어 있는 종목인데 오늘 MLCC와도 엮이면서 현재 6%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 98,100원을 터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이어서 세 번째 특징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2차전지 관련주와 엮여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리튬 관련 종목들인데요. 테슬라와 폭스바겐, 제너럴모터스 등 글로벌 자동차 업계가 경쟁적으로 나서면서 이 3천만 원대 반값 전기차 생산 계획을 선포를 했습니다. 전기차 대중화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는 판단 아래에 각국의 전기차 보조금이 수년 내 폐지되거나 축소될 것이라는 전망이 맞물리면서 고가의 전기차 가격을 낮춰야 할 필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건데요. 자동차 업계는 대략 2년 뒤인 2025년부터 반값 전기차가 봇물을 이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리튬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다고 해서 리튬 관련 종목들이 탄력을 못 받을 줄 알았는데 이 전기차 시장이 확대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더 크게 반응을 하고 있는데요. 리튬 관련 종목들 시세도 함께 보겠습니다.
하이드로 리튬이 7% 넘게 탄력을 받아나가면서 3만 원대까지 올라섰습니다. 3만 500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 관련 종목으로 어반리튬 보겠습니다. 어반리튬도 두 자릿수대 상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현재 14% 넘게 오르면서 21,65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EN플러스도 20%대 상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23.33% 오른 8,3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코스모신소재가 11.52% 오른 13만 5,500원, 포스코홀딩스가 3.11% 오른 33만 2,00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광무도 18.54% 오른 4,235원, 그리고 포스코엠텍이 오늘 이 관련 종목들 중에서는 가장 크게 오릅니다. 27% 넘게 오르면서 17,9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 통해서 특징주들까지 알아봤고요. 지금까지 10시 구간 시장 상황이었습니다.